우리는 호세아서를 통하여서요, 우리 하나님을 발견하게 되는데, 이 하나님을 어떤 하나님을 또 발견하느냐, 우리 쭉 계속 쭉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호세아서를 통하여서 우리를 들여다봐야 될 것이 뭐가 있냐면, 호세아서는요 참 은혜가 있고 또 복이 되더라 싶은 게 이 사용 설명서 같아요. 어떤 사용 설명서냐면, 이럴 때 하나님의 진노가 임한다, 이런 사용 설명서예요. 그래서 호세아서 하고 갈로 열고 딱 그거를 적어놓고 싶어요. 이럴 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는가, 옆에 짝대기 하나 꽂고 사용 설명서 갈로 닫고, 이렇게 놓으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우리는 늘 이렇게 생각해 왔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말씀을 전해왔어요. 뭐라고 얘기했냐면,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백성은 결코 하나님이 떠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근데 여기서 단서가 붙는 게 뭐냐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면 해야 될 것과 안 해야 될 것이 분명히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눌 때 우리가 완벽하지 못합니다, 이 표현을 많이 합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완벽할 수가 없어요. 어떻게 하든지 간에 완벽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그 완벽함이 하지 못하는 그 순간에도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완벽한 자가 아니라 하려고 하는 자예요. 우리가 찬양을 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찬양을 해야겠다라고 늘 머릿속에 가지고 있습니다. 내가 일주일 동안 살면서 하루를 살아가면서 찬양을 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어쩌면 내 속에 하나님이 없다라는 증거가 될 수도 있어요. 다르게 얘기하면 내가 하루를 살아갈 때 찬양을 부른다는 것은 나에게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그 증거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멀리 보지 말고 오늘 하루만이라도 한번 살펴보자는 거예요. 내 입술에서 찬양이 흘러나왔는가라는 거죠. 그리스도인들은 나도 모르게 찬양이 흘러나옵니다. 우리 사람을 만날 때도 이 사람이 교회 다니는가 안 다니는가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냐면, 교회 다니는 사람의 특징은요, 입에서 감사하다는 말이 참 자주 나와요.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내가 신호등을 다 건너가려고 했는데 하다 뛰어가다가 자빠질 뻔했는데 안 자빠져가지고 우리는 뭐 하다고? 감사합니다. 누구에게? 하나님에게. 우리가 인지하지 못하지만요, 우리 입술에서 정말 이 얘기 많이 나옵니다. 뭐 하면은 감사하고, 또 이렇게 해서 감사하고. 이게 그냥 보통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이제 오늘 인지를 하셨으면 이제 내일 회사를 가시거나 또 동료를 만나셨을 때 그 사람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세요. 교회 다니는 동료는요, 참 말 중에 감사하다는 말이 참 많이 나오고요. 교회를 다니지 않는 동료들은요, 입술에서 감사하다는 말이 거의 나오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 하루를 한번 딱 살펴봅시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우리 참 감사했습니까? 우리 이렇게 이렇게 해서 참 찬양을 하면서 살아왔습니까? 우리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기도하였습니까? 이것이 예수를 믿는다는 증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이 본문은요, 이제 그거를 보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이 지금 이스라엘이잖아요. 이스라엘이라고 하면 우리 과거로 한번 쭉 가봅시다. 이제 역사를 좀 아니까 우리 뭐 출애굽해서 막 이럴 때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 다 칭함받던 사람들이에요. 그렇죠? 지금 호세아에서 나오는 것은 이스라엘 사람들입니다. 우리말로 하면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었어요. 또 말씀드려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은 반드시 책임지십니다. 그가 잘못해도, 그가 넘어져도, 그가 실수해도, 그가 온전하지 못해도, 그가 죄를 범하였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책임지시고 결코 떠나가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이었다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자들의 모습을 보는 거예요. 자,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벌을 받는가? 여러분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요. 우리 지금 호세아서는 계속 그 설명을 하는 겁니다. 그냥 여러분이 들으시기에 아, 이거 무섭네 이렇게, 이렇게 여기지 말고 어떻게 하면 된다? 아, 나는 혹시 이 죄 가운데 지금 현재 있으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그 뭐 어렵지 않아요. 오늘 이 본문에 나옵니다. 돌이키는 거예요. 내가 지금 이 말씀을 들으면서 내가 지금 이 죄 안에 있다. 가장 안타깝고 가장 답답하고 가장 멍청한 사람이 누구냐면 말씀으로 나를 계속 치고 나에게 찔림이 있고 내가 알아요. 그런데도 눈, 코, 입 다 닫고 절대로 변하지 않는 사람들이 너무나 안타까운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이 이 호세아서에 딱 나오는 이 저주받는 사람들. 그런데 내가 말씀을 듣고 여기에 포함되어 있다. 간단해요. 그러면 나오면 됩니다. 그리고 나는 이 말씀과 전혀 상관이 없어 라고 하시는 분들도 정신 바짝 차려야 돼요. 왜? 정신 안 차리면 믿는 자나 안 믿는 자나 다름이 없다라고 그렇게 말씀 많이 전했어요. 정신을 바짝 차려서 나는 이 죄에 들어가지 않기 위해서 내가 또 경계를 하는 겁니다. 우리 말씀은요, 각자가 다 달라요. 같을 수가 없어요. 여기 분명히 앉아 계신 분 중에서도요, 지금 이 죄 가운데 있으신 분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 죄와 전혀 상관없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나랑 상관이 없어라는 것이 아니라 죄 있으신 분들은 듣고 깨달아 변하는 것, 이 가운데 들어있지 않는 사람들은 내가 이 안에 들어있지 않음을 감사하며 나는 또 한 번 더 경계해서 절대로 이곳에 내가 들어가지 않겠다라는 것. 여러분 이 결말은 다 아시겠지만요, 두 가지 형태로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복도 영육간의 복인 거죠. 저주도 영육간의 저주예요. 이걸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실 때 어떻게 주십니까? 하늘에, 하늘에, 하늘에 신령한 복과 땅에 기름진 복. 네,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복입니다. 아멘. 그래서 영혼이 잘 되면 범사는 따라오는 거다. 그러면 이걸 거꾸로 해석해 보세요. 거꾸로 해석해서 하나님이 드리는 저주도 영혼도 잘못되고 범사도 잘못되는, 호세아가 그 장면을, 이 장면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대로 보여줍니다. 이들은 육적으로도 다 흩어지고 뿌라지고 끝장이 났고 영적으로도 그들은 구원의 반열에 오르지 못했음을 우리는 바라볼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 저 천천히 천천히지만 빠르게 빨리 빠른 시간에 이렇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 사용 설명서 잘 보세요. 내가 이스라엘 집에서 뭘 보았답니까? 가증한 일을 보았다라고 합니다. 이 이스라엘 집을 어떻게 우리가 해석하면 된다 했죠? 이스라엘 집, 여기서 나타나는 이스라엘 집은요, 그 여로보암의 성소가 있는, 그러니까 예배를 드리는 베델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베델이 뭐냐면 예배의 중심지죠. 우리말로 하면 뭐 교회를 가리킬 수도 있고, 근데 교회는 아니에요. 여기서 나오는 베델이 이 교회라고 지칭할 수는 없는데, 어쨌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제사하는 그곳에서 하나님을 반역하는 일이 벌어지고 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우리말로 조금 더 쉽게 보면 예수를 믿는다는 사람들이, 교회들이 어쩌면 내가 하나님이 그곳에서 뭘 보았다면 가증한 일을 보았다라고 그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은 무엇을 하지 않는다? 가증한 일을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도 넘어질 수 있어요. 다시금 말씀드리고 싶어요. 완전하지 못합니다. 어떻게 매일 사람이 감사하고 삽니까? 또 불평이 또 나올 때도 있습니다. 우리가 완전, 온전하지 못하고 완벽하지 못하니까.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은 뭘 하지 않는다? 가증한 일을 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이 가증한 일을 원문으로 보면 셰아루리아라는 단어로 쓰여져 있는데, 이것은 전율을 느낄 정도로 무시무시한 일을 가리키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은 지금 하나님의 백성들로 하여금 가증한 일을 보았어요. 가증한 일이 뭐지요? 늘 우리는 압니다. 가증한 일이 뒤에 나오잖아요. 거기서 에브라임은 음행하였고, 아니 저 뒤에 말고 화면 뒤에 <laughs> 지우라. 뒤에 나오지 않으니까 뒤를 쳐다보고 있어가지고. <laughs> 자, 그 성경 뒤에요. 에브라임은 뭘 했다? 음행하였다. 음행하였다는 말이 계속해서 호세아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 음행하였다는 것이 무엇이라고 했죠? 우상숭배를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우상숭배가 뭐라 했습니까? 우상숭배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호세아서를 볼 때는요, 지금까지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배웠던 것을 싹싹싹 끄집어 놔서 이제 한 개 한 개씩 들춰보는 그 맛도 있어야 돼요. 우상숭배라는 것은 단지 우리가 알고 있는 그렇게 우리 아무도 절 안 할 겁니다. 절대 절 안 할 겁니다. 우리 그렇잖아요? 부처 그 서사비가 절할 겁니까? 절대 안 할 겁니다. 무슨 수리 있어도 안 할 겁니다. 그걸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나타나는 우상숭배는 하나님보다 더욱더 사랑하는 것들, 모든 것을 나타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음행하였다라는 말은 우상숭배는 즉 뭐라 했습니까? 속이는 거라 했잖아요. 하나님은 어떤 것을 가장 싫어하신다? 우상숭배를 가장 싫어하신다. 더 나아가 보면 하나님을 앞에 속이는 것을 싫어하신다라는 이 가증한 것 이렇게 있는 거 있잖아요. 드라마 보시면 이 가증하다는 건 뭡니까? 하나님을 약 올리는 걸 나타냅니다. 드라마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가증한 거 막 이럴 때는 나를 약 올린 거, 나를 속인 거, 네가 감히 나한테 이 가증한 것, 이걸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가증한 자를 용서치 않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은 뭘 하지 않는다? 가증한 일을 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통해서도 지식과 지혜가 있어야 돼요. 우리 똑똑한 사람은 뭐라 합니까? 딱 선을 지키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선을 지키는 사람들. 그 선을 넘지 말아다오 막 이런 거 있잖아요. 하나님 앞에도 마찬가지니까 우리가 하나님 백성이라면요, 우리 사실 다 알고 있습니다. 모르지 않아요. 교회 이만큼 다녔고, 말씀 이만큼 들었고, 성경 이만큼 받고, 공부 이만큼 했으면 내가 하나님 앞에 무엇을 해야 하는지, 또 하나님 앞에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하는지 다 압니다. 더 이상 제가 드릴 말씀이 없어요. 맞잖아요? 모르겠거든. 저는 늘 이렇게 얘기합니다. 모르겠거든 언제든지 연락해달라. 근데 여러분 다 압니다. 그러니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이 지금 가증한 자의 자리에 있거든 어떻게 하면 된다? 두 개예요. 저주받아서 끝나든지 그 자리에서 나오든지, 이 두 가지밖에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알지만 호세아서에 나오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끝끝내 깨닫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영육이 다 파괴가 되어버리는 거죠. 이 사람들이 몰랐을까요? 압니다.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이 스스로 다 압니다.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어떻게 나아가고 있는지를요. 그리고 오늘 저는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어요.
가증한 일을 보이면 안 된다. 그 가증한 일은 에브라임은 음행하였다. 이 에브라임은요, 한 지파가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를 대표하는 이름이에요. 이스라엘 전체를 대표한다는 것은 남과 북으로 나누어져 있는 이 모든 것들을 다 지금 얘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이것은요, 우리 모두가 다 그 죄 안에 있다, 그 얘기를 나타내는 것이 아닙니다. 네가 비록 네가 비록 교회를 다닌다 할지라도, 네가 비록 그렇게 하고 있다 할지라도, 우리 호세아서를 통해서 늘 알고 있는 건 이겁니다. 이들이 예배를, 제사를 얼마나 철저하게 했던가. 밖으로 보여지는 그 행실은 얼마나 얼마나 율법적으로 깨끗하게 살았는가를 우리는 호세아서를 통하여서 또 선지서를 통하여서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속일 수가 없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도 자주 드렸어요. 왜 하나님이 좋으냐? 하나님 앞에는 안 속여도 되니까. 우리 인간들 살아갈 때는 사실 많이 속이고 삽니다. 몰라도 아는 척, 돈 없어도 있는 척, 혹은 돈이 있어도 없는 척, 못생겨도 이쁜 척. 하여튼 삶은 참 많이 속이고 사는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는 속일 필요가 없다라는 거. 이거 하나만 가지고 있어도 하나님 믿는다라는 게 인간적으로 얼마나 위로가 되는지 모르겠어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만큼은 내가 속이지 않아도 되는구나. 우리가 어떤 현자가 유명한 좀 훌륭한 사람이 그러더라고요. 삶을 살아갈 때 속이지 않고 내 얘기를 다 할 수 있는 사람 한 명만 있다면 그 인생은 참 복되다라고. 근데 저는 오히려 그걸 반대로 얘기하고 싶어요. 성경을 보니까 사람한테는 그렇게 하면 안 된대요. 사람은 어저께는 님이었지만 오늘은 원수가 된다 하거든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하나님 앞에서까지 속이려고 해버리면 가증하다라는 소리를 듣게 되고, 하나님 앞에서까지도 나를 속여버리면 그 사람은 답이 없어요. 제발 제발 부탁드립니다. 하나님 앞에서만큼은 우리가 속임이 없기를, 하나님 앞에서만큼은 모든 걸 다 내어놓기를, 하나님 앞에서만큼은 우리가 그냥 내 모습 이대로 다 나타내기를, 그리고 결코 가증한 일이 없기를, 그러니까 스스로의 속임이 없기를 주의로 부탁드립니다. 가증한 일을 보았다. 어디에서요? 이스라엘 집에서. 더 이상 답이 없다라 이제 거의 끝판에 가고 있는 거예요. 여호와 이스라엘 집에서까지 가증한 일을 보았는데 더 이상 뭐 언제 어제 어제 어째라고. 신앙의 제일 끝판이 어디라 했습니까? 신앙의 제일 끝판은 내 스스로를 합리화시켜버리는 거. 이거는 답이 없어요.
하나님 앞에 이렇게 하지 않으면서 내 스스로를 합리화시켜버리면 이거는 답이 없어요. 진짜 답이 없어요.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까지는 우리가 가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결코 우리를 떠나지 않으십니다. 하지만 그렇게까지 가버린다면 하나님도 놓아버린다는 사실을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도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십일 절 말씀입니다. 또한, 이 또한이나 재밌는데요. 원문에는 이 또한, 이 어, 유, 유다여 또한, 이 또한이란 단어가요, 감이라는 단어로 쓰여졌습니다. 감. 이 감이라는 단어가 뭐냐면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좀 강조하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앞에는 이스라엘이 나왔고 뒤에는 유다가 나오는데요. 우리 스스로 생각하기에 이런 점입니다. 이스라엘보다는 유다가 좀 낫지, 이런 거. 또 우리 편하게 얘기해 보면 내가 아무리 것보다도 너보다는 낫지, 이거요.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 표현하고 있냐면요, 감, 감을 앞에 탁 쓰면서 또한, 아주 강력하게 또한, 그러므로 너 또한, 이런 거거든요. 유다여 너도 마찬가지다, 이렇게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유다여 너도 마찬가지다. 우리가 알고 있기로도 유다는 그래도 혈통이 있고, 우리 뭐 공부해서 알겠지만 이제 한 왕, 왕권으로 쭉 가면서 그래도 자기들만의 그 자부심이 있었잖아요. 이스라엘은 또 약간 그렇지 못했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역사를 다 알고 있으니까 얘기해 보면 둘 다 망했어요. 둘 다 망했어요. 그러니 이 죄 앞에서는, 이 범죄함 앞에서는 신분도 뭐 직분도 뭐도 아무것도 필요 없음을 딱 나타내어 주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는요, 유다의 죄악이 이스라엘보다 크거나 어쩌면 같다라는 사실을 암시해 주고 있습니다. 자, 내가 내 백성의 사로잡힘을 돌이킬 때에, 다시 말하면 사로잡힘은요, 쉐부트라는 히브리어로 되어 있는데 자유가 상실되고 고통으로 억압받는 포로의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우리가 역사적으로 알고 있는 그 사로잡힘이 아수르나 바벨론에 의한 포로됨이 아니라 하나님을 배반하고 비참하게 된 이스라엘의 고통을 상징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정치적으로 육적인 그 모습이 아니라 먼저 파괴되는 것이 이 영혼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똑같아요. 나에게 복이 올 때도 뭐부터? 영혼이 잘된 가치부터, 내 영혼부터.
이 사람이 무너질 때도 뭐부터? 영혼부터 무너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 지금 이 사람들은요, 하나님 앞에 배반하고 배신한 거거든요. 배반하고 배신했다는 뜻이 뭡니까? 완전히 돌아서고 뒤통수를 쳤다라는 거거든요. 하나님과 우리는 언약 백성의 관계다라고 표현을 많이 했어요. 언약을 해놨다. 이것은 서로가 서로에게 지킬 것이 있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그것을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굳건히 지키고 계시지만 니들은 배신하고 배반했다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너에게도 추수할 일을 정하였다. 이 추수할 일은요, 히브리어 카차르라는 이 단어로 되어 있는데 하나님의 심판의 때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추수할 때다 해서 좋은 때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이거는 또 약간 우리는 추수하면은 곡식이 잘 익어서 추수하는 그 좋은 걸 얘기하는데 여기서는 완전히 반대로 나타내어집니다. 농부가 낫을 들고 추수를 하듯이 내가 너희들을 추수해버리겠다는 거예요. 내가 너희들을 꺾어버리겠다라는 겁니다. 즉 의인은 구원받고 악인은 멸망에, 멸망을 당하게 되는 심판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볼 때 계속 예수를 안 믿는 사람과 믿는 사람을 구별하려고 그래요. 안 믿는 사람은 이렇게 될 것이고 믿는 우리들은 이렇게 안 될 것이다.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안 믿는 사람은 아예 나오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꺾여서 불 속에 던졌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나오는 것은, 성경에서 나오고 있는 것은 믿는 자들 가운데서 구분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 앞으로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더 가자라고 우리 교회에서 그렇게 울부짖고 나타내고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정말 신경 쓰셔야 됩니다. 우리는요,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께 선택받은 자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그렇기 때문에 선택받은 자로서 우리는 해야 할 것들을 마땅히 해나가고 있습니다. 이것 또한 성경이 우리에게 밝혀 말씀해 주시기는 이것은 너의 노력과 너의 행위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성령이 네 안에서 너를 움직이는 것이고 이 모든 것을 기억나고 생각나게 하시고 이끌고 가시는 분도 성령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나타내어 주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안 된다? 그럼 내 안에 성령이 없다라는 거예요. 성령이 없다? 그럼 구원과 상관이 없다라는 겁니다. 구원과 상관이 없다. 그러면 하나님이 만드신 이 땅을 살아갈 때에 너에게 평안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하셨으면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러한 죄 가운데 첫 번째로 들어가지 않을 겁니다. 왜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가증한 모습으로 나아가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택함 받은 백성으로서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물론 부족하지만 우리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정말 거기에 여러분 스스로가 좀 대견스럽게 여기고요. 그렇기 때문에 자신감을 가지고 나아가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요 정말 힘든 가운데 있지만 늘 찬양하며 살아가지 않습니까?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 자신감을 가지십시오. 우리 하나님 앞에 늘 말씀 보며 나아갑니다. 늘 생각합니다. 오늘 이곳에 나온 이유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오늘 이 자리에 왜 왔는가? 왜 왔습니까? 왜 왔는가라고 했을 때 딱 한 가지만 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좋아서. 다른 목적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다른 목적이. 용빈아, 찬양 연습하는 거 아니잖아. 그치? 어, 하나님 좋아서 온 거잖아. 그 다음에 찬양 연습하는 거는요, 안 해도 돼. 해도 되고. 우리 그런 거예요. 희유이 안 그래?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 우리 여기 오면 사실 뭐가 있습니까? 여기 오면. 여러분 참 존경스럽습니다. 정말. 이 무덥고 힘들고 돌아버리기 힘든 이 날에 퇴근하시고 저 정말 대단하십니다, 여러분. 저는 못할 것 같아요. <laughs> 정말 죄송한데 저 퇴근하고 집에 갔을 것 같아요. 여러분 정말 퇴근하고 그 힘들고 그 몸을 이끌고 이 자리에 오셨습니다. 그 이유가 딱 하나였으면 좋겠어요. 하나여야 합니다. 우리 그냥 하나님이 좋아서. 그러니까 우리 뭐가 걱정입니까? 우리는 뭐 안 한다고요? 가증한 일을 하진 않을 겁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아멘 아닙니까? 우리 가증한 일을 안 할 겁니다. 우리는 좀 부족하긴 해도요, 우리 가증한 일을 안 할 거고 스스로 속이지 않을 거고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나가지 않습니까? 네, 그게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참빛희망교회 자랑이 뭐냐라고 하면 저는 그러고 싶어요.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나아간다. 아, 때려 맞죠 뭐. 안 그렇습니까? 하나님 뭐 죽이겠습니까? 한 대 맞으면 기대하십시오. 그 다음에 어떤 복이 올란가. 안 그래요? 다 거의 다 부모님이시잖아요. 부모님들이 아이들 혹시 야단치거나 이렇게 체벌을 하거나 그럴 때도 있지요. 그 다음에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좋은 거 주시. 그러면 안 되지만은 하나님 앞에 나갈 때 여러분 우리 당당하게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우리 다짐합시다. 하나님, 우리는 가증한 일을 절대로 하지 않을 겁니다. 하나님을 속이지 않을 거고 내 스스로를 속이지 않을 거예요. 난 하나님 앞에 나갑니다. 그러니 여기 나오는 것들을 보면 아, 참 나는 아니겠구나. 아, 하나님이 이런 분이시구나. 이렇게 우리가 느끼고 은혜가 있는 그런 아름다운 밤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